우리나라 유병률을 봐도 한 10에서 20% 정도는 알레르기 비염으로 고생한다고 하니까 아이를 두신 부모님들이 고민하고 있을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최근에 가장 치열한 고민 중에 하나가 아이가 비염이 없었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네, 저는 내과 전문의고요. 의학 전문 유튜브 채널 닥터프렌즈를 운영하고 있는 우창윤입니다. 또 종근당 건강 채널에서 이렇게 만나 뵀는데요. 제가 지난번에는 우리가 좋아하는 음식이 과연 우리가 좋아하는 건지 아니면 우리 장내 미생물들이 좋아하는 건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었는데요. 또 빠르게 오늘 사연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 힘드실 거라고 생각이 되는 사연인데요. 환절기에는 이렇게 알러지 비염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우리나라 유병률을 봐도 한 10에서 20% 정도는 알레르기 비염으로 고생한다고 하니까 정말 많은 분들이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알레르기 비염으로 고생을 하고 있어요. 저도 계절만 되면은 알레르기 비염으로 고생을 하고 있고, 저희 와이프는 통년성 알레르기 비염으로 고생을 하고 있거든요. 최근에 가장 치열한 고민 중에 하나가 아이가 비염이 없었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이건 아마 많은 그런 아이를 두신 부모님들이 마찬가지로 고민하고 있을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그래서 저희가 어떻게 우리 아이가 알레르기 비염이 없게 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들을 하고 있는지 좀 알려드리려고 하고요. 그리고 알레르기 비염은 대부분 혼자 오지 않아요. 이게 아무래도 면역과 관련된 질환이기 때문에 다양한 여러 가지 증상들을 함께 동반해서 나타나는데, 이게 그냥 면역과 관련된 거다, 그리고 우리 뭐 체질과 관련된 거다 해가지고 그저 뭐 자기 운명처럼 순응하며 지내셨던 분들이 많을 텐데, 최근 미생물과 관련해가지고 알레르기 비염이 생기는 그런 원인들에 대해서 여러 가지 새로운 정보들이 좀 이렇게 밝혀지고 있어서 이것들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나누려고 합니다. 그렇게 해롭지 않은 외부 물질, 이걸 항원이라고 표현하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우리 몸이 조금 과민하게 반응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냥 일상시에는 괜찮은데 가끔 좀 민감해져 있으면은 뭐 가족들의 어떤 뭐 따뜻한 걱정 어린 말에도 폭발적으로 반응할 때가 있잖아요. 이것처럼 우리가 그렇게 해롭지 않은 외부 자극, 이런 외부 자극은 뭐 우리가 기르는 강아지나 뭐 고양이의 털이나 비듬일 수도 있고요. 집먼지 진드기일 수도 있고, 봄가을에 아주 퍼져 있는 그런 꽃가루일 수도 있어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정말 과민하게 반응을 하는 건데, 그 기전을 좀 보면은 우리 몸에 비만세포란 애들이 있어요. 비만세포는 그냥 보기에도 좀 통통한 애들인데 안에 과립이 가득 차 있거든요. 얘네가 앞서 말했던 우리한테 좀 무해할 수 있는 그런 항원들에 대해서 히스타민이라는 물질을 폭발적으로 분비하는 거예요. 그럼 이 히스타민이라는 물질이 우리를 간지럽게 하고 맑은 콧물을 줄줄 흐르게 하고 또 점막을 붓게 해서 코막힘을 유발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비만세포들이 좀 안정할 수 있게 우리가 먹는 약이 계절마다 좀 알러지가 심할 때 먹는 항히스타민제라는 약이고요. 이 비만세포들 자극하는 염증 물질을 좀 낮추고 이 비만세포의 개수 자체를 좀 줄이고 붓기를 좀 빼주는 게 우리가 계절에 뿌리는 이 코에 뿌리는 스테로이드 제제라는 약이에요. 이런 알러지 질환은 이렇게 앞서 말한 대로 면역세포인 비만세포와 관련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면역과 아주 관련이 깊어요. 그런데 또 이게 면역이라는 의학적으로 좀 다루기 굉장히 어려운 부분에 해당하기 때문에 근본적인 치료가 아직까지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고, 대부분 항원을 피하거나 아니면은 증상 조절하는 약제나 이런 스프레이 같은 걸로 조절하는 경우가 많죠. 그런데 여기서 흥미로운 거는 이런 우리 면역세포의 약 70%가 위치하는 곳이 우리 장이에요. 장은 우리 뱃속에 있다 뿐이지 생각해보면 우리 입에서부터 외부와 연결되어 있는 공간이에요. 즉 외부에 있는 물질들이 처음 닿는 곳이죠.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우리 몸의 면역세포의 약 70% 정도가 장 점막에 위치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런 70%나 되는 면역세포들이 활성화되도록 돕는 게 바로 우리 장내 미생물이었던 거예요. 그리고 특히 또 장이 이런 알러지 질환에서 중요할 수 있는 게 외부 물질이 우리에게 해롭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면역 관용이라고 해요. 그런데 이렇게 외부 물질이 해롭지 않다는 면역 관용이 주로 일어나는 곳이 바로 우리 장이에요. 이런 알러지 질환에서 장에 있는 면역세포들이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이 장에 주로 있는 이 면역세포들의 어떤 활성을 조절하는 게 바로 우리 장내 미생물이에요. 그래서 좀 관찰해 봤더니 비염을 비롯한 다양한 이런 자가면역 질환들에서 우리 장내 미생물의 어떤 다양성이 좀 떨어져 있고 유익균과 유해균의 어떤 균형이 깨져 있는 게 반복해서 관찰이 됐어요. 그리고 우리 장내 미생물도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가 먹는 것 그리고 어떤 스트레스를 받는지에 따라서 조금씩 조금씩 바뀌기도 해요. 이런 장내 미생물과 어떤 알러지에 대한 흥미로운 연구들은 굉장히 많이 이루어졌어요. 먼저 동물 실험을 보면은 장내 세균이 하나도 없는 무균쥐의 경우에는 면역에 상당한 결함을 보였어요. 알러지가 있도록 만들어진 쥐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장내 미생물이 약간 유익균과 유해균의 균형이 깨져 있는 게 발견이 됐고요. 그냥 비단 동물 실험뿐만이 아니라 사람에게서도 좀 흥미있는 데이터들이 굉장히 많이 발표가 됐는데요. 2011년도에 좀 보고된 건데 31명의 이런 알러지 비염이 있는 사람들에게서 프로바이오틱스를 먹이고 어떤 결과가 생기는지 봤더니 약 8주간 이렇게 프로바이오틱스를 먹었을 때 염증과 관련된 마커들이 조금 감소하고 주관적으로 증상의 개선을 이야기하는 이런 데이터들이 있었어요.
이 외에도 약 4주에서 8주 정도 프로바이오틱스를 먹었을 때 어떤 이런 알러지 비염의 증상 호전이 있었다라는 연구 결과들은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최근에는 이렇게 장내 미생물뿐만이 아니라 코 속에 있는 미생물이 이런 알러지 비염과 관련이 있다는 매우 흥미로운 연구 결과들이 보고가 됐어요. 100명 정도의 건강한 사람들의 코 속에 있는 미생물과 그리고 수백 명의 부비동염이나 알러지 비염이 있는 사람들의 코 속 미생물을 좀 비교한 연구를 했거든요. 그랬더니 우리가 흔히 유익하다고 알려져 있는 유익균, 락토바실루스균이 정상인 사람들의 코 속에서 약 10배 정도 높게 나온 걸 확인을 했어요. 이렇게 우리 몸에 있는 미생물들은 장내 미생물뿐만이 아니라 코 속에 있는 미생물들까지 알러지 비염과 관련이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물론 이러한 장내 미생물이나 코 속에 있는 미생물들이 알러지 비염을 일으키는 정말 유일한 원인은 아닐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알러지 비염으로 고생하고 있다면은 이런 우리 몸의 미생물 건강까지 신경 써야 될 이유는 충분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앞서 이야기한 대로 저희 부부는 둘 다 알러지 비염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물론 저희도 더 건강한 식이와 프로바이오틱스를 먹으려고 좀 노력을 하고 있고요. 저희 아이 같은 경우에는 분명히 유전적으로 이런 알러지 비염에 조금 더 취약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좋은 장내 미생물을 갖게 하기 위해서 정말 다양한 야채와 과일을 이렇게 먹도록 하고 있고요. 가공식품이나 튀김 같은 이런 포화지방의 섭취를 최소한으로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믿을 만한 회사의 프로바이오틱스 제품을 실제로 저희 아이에게도 먹이고 있답니다. 많은 알러지 비염인들이 주변 환경을 정말 많이 신경을 써요. 이게 항원들을 멀리하기 위해서인데 제 생각에는 그건 못지않게 우리 몸의 장내 미생물 환경을 조절하는 것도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야채와 과일을 충분히 섭취하는 걸 습관으로 하시고요. 포화지방이 많이 들어있는 튀김류를 좀 멀리하는 게 좋은 장내 미생물 환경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렇게 좋은 외부 환경 그리고 우리의 좋은 장내 환경을 만들면 더 건강하게 환절기를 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닥터프렌즈의 우창윤이었고요. 저도 이제 비염인으로서 더 건강한 장내 미생물 만들어서 건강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영상 보시고 더 건강한 생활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